안녕하세요, 왕새우입니다. 예, 제 삶의 일부인데, 예, 텃밭 가꾸는 거 굉장히 좋습니다. 자연에 가까이 있는 것도 너무 좋고, 그런 삶의 일부에서. 그리고 이 텃밭을 가꾸면서 이게 힐링이 되는 게 많거든요, 정서적으로. 예, 그래서 이렇게 오늘 아침에도 좀 물을 주려고, 여기는 뒤에 이제 빗물을 좀 받아 놓은 거예요. 빗물을. 그래서 농사 지을 때 뒷곁에는 물 주기가 좀 어려우니까 그래서 잘 쓰고 있습니다. 이렇게 이런 물소리 이렇게 듣는 것도 되게 좋거든요. 네. 루꼴라가 잘 자라고 있고요. 여기 오이들 며칠 전에 심어놨습니다. 오이. 이 제가 요거 오이 심고 뭐 이렇게 하면서 가지. 근데 아, 지렁이가 얼마나 많은지 여기에. 여기 보세요. 제 텃밭 지렁이들이, 예, 지렁이들이. 예, 지렁이 보이시죠? 지렁이. 조금만 파면 지렁이들이 뭐, 이렇게 지렁이. 네, 여기도 지렁이가 파면은 이렇게 많아요. 네, 지렁이. 아, 여기다가 자기 텃밭을 이제 건강하게 가꾸는 게 제일 좋다고 생각하거든요. 비닐하고 뭐 비료 주고 이런 거보다 또 여기 살충제 주고 이러면서 농약 주고, 자기가 먹을 건데 텃밭을 그렇게 가꾸는 분들도 있긴 있어요. 근데 그런 거는 뭐 사실은 마트에서 사 먹는 게 더 낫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들고, 물론 모르겠어요. 그분들은 키우는 재미가 있는 건지 아니면 일로 하는지. 이게 생명으로 보고 키우는 재미가 있다고 하면 그렇게 약을 칠 수는 저는 없을 것 같은데, 예, 사람마다 또 생각이 다를 수 있으니까. 모종삽으로 이렇게 쭉 퍼보면은 지렁이가 한 세네 마리씩 이렇게 보이더라고요. 또 엄청 많은 거죠. 매년 좋아지거든요. 이렇게 땅을 만들어 놓으면 매년 좋아집니다. 매년. 예, 지렁이가 더 많이 살고.
요 땅 밑에다가는 이제 나무 큰 거, 뭐 작은 거 이렇게 해가지고 나무를 이제 그 위에다가 흙도 덮고 풀도 건초라든지 이런 것들 갖다가 이제 만들어 놓은 거예요. 이렇게 둔덕을 쌓아 놓은 거거든요. 그러니까 작은 뭐 지렁이를 비롯해서 땅속에 사는 그런 벌레들, 작은 생명체들이 먹을 게 많은 거죠, 이 땅에는. 요 깻잎은 작년에 심었던 게 씨를 내려 가지고 여기저기에다가 이렇게 봄에 보니까 싹을 틔웠더라고요. 그래서 옮겨 심었어요. 모종을 산 건 아니고. 물 주는 것도 재밌습니다. 이런 거를 좀 힘들어 하시는 분들은 뭐 전원생활 같은 거나 텃밭 농사 짓는 게 좀 어렵겠죠. 이런 걸 즐겨 하면은 이게 노동이 아니고 그냥 소소한 즐거움이거든요. 그런 방식으로 접근하면 좀 더 건강하고 아, 즐거운 이렇게 텃밭 농사 이런 거를 할 수 있을 텐데, 이걸 자꾸 일이라고 생각하면은 힘들죠. 여기는 좀 방울토마토하고 씨를 심었는데, 네, 고추. 여기 보시면 여기 이제 감자 심었거든요. 이 싹이 나오기 시작하는데 풀이 많죠. 풀이 뭐 제초제 주거나 이러지 않기 때문에 풀이 많습니다. 근데 워낙에 이 풀이요, 풀을 보시면 여기가 굉장히 기름져 가지고 풀이 금방금방 뽑히거든요. 이거는. 예. 이거 사실 작물보다 풀이 높이 올라와서 작물하고 이제 경쟁을 작물이 뒤지기 시작하면 그때는 좀 풀 관리를 해줘야 되고, 그렇지 않으면은 그냥 그렇게 안 해도 어, 자라는데 크게 문제는 없거든요. 그래서 제 텃밭에는 어, 이 곤충들 이런 게 굉장히 많습니다. 새들도 많이 오고 점점 많아지는 것 같아요. 사마귀 뭐 이런 것들이 엄청 많이 살죠.
아, 여기도 감자. 제 땅을 만들 때는 그 밑에 땅 밑에다가는 이제 나무 같은 것들을 갖다 쌓아놓고 흙을 덮어놓고 건초 같은 거, 풀들 있죠, 풀, 마른 풀들 가을에 그렇게 해가지고 땅을 만드는데, 뭐 첫 해에는 땅이 잘 안 만들어져 가지고 그렇게 수확이 좋지는 않아요, 늘 보면은. 근데 해가 가면 갈수록 좋아지거든요, 이게. 예. 그래서 텃밭은 이렇게 그냥 할 만큼만, 자기가 할 만큼만 갖다 놓고 좀 삶을 즐기는 거죠. 예. 생명을 가꾸고 생명 자라는 걸 보는 거는, 예, 뭔가 교감을 하거든요. 얘가 자란다라는 게 생명이 있기 때문에. 그리고 가만 생각해 보면은 예전에는 그렇게 풀을 뽑아대고 그러지 않았어요. 왜냐면 풀도 꼴을 베서 이렇게 소라든지 닭이라든지 갖다 줘야 됐거든요. 그러니까 다 뿌리채 뽑아가지고 뭐 그런 게 아니고 낫으로 베가지고, 그러면 이제 또 이파리를 내면 그걸 또 동물들에게 주고 이랬던 기억이 있어요. 네, 지금 아예 그냥 풀이면 다 없애버려야 된다는 그런 관념을 갖고 있어가지고, 제가 여기도 풀을 그냥 내버려 두니까 새들이 겨울에 먹을 게 생기는 거예요. 이 강아지 풀이라든지 다른 풀들, 씨앗이라든지 이런 걸 보면서, 그리고 또 벌레들도 많이 생기니까 그래서 풀을 좀 내버려 두고 있어요. 음, 곤충이 많이 살고 곤충 천국, 새들 이런 것들이 많이 와가지고 함께 즐기라고. 저는 이제 이, 이 땅의 일부만 이렇게 작물을 심는 거죠. 또 감자, 감자 싹이 올라오기 시작해서 좀 늦게 심었거든요. 음, 싹이 올라오기 시작합니다. 한 요렇게 삼십 분쯤 아, 아침에 물을 주죠.
빗물을 받아 쓰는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예, 빗물 자체가 작물에 좋기도 하고 물을 모아서 쓰는 것도 자연에 좋기도 하고, 그렇죠? 예. 예, 여러분이 딱 보시기에도 이 땅이 살아있다라는 거. 이거 비닐 멀칭하고 비료 주고 이러면 땅이 죽거든요. 거기서 뭐 생명이 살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푸석푸석하고 딱딱하고 이런 거죠. 그래서 매년 이게 이제 경운을 한다고 하죠. 갈아야 되거든요, 깊이. 근데 이렇게 땅이 좋으면 갈 필요가 없어요. 땅에 부-, 이게 기름졌는데 딱딱하지도 않고 매년 좋아지고. 그리고 어떤 분들은 이렇게 이제 풀을 오면은 진딧물이 막 많아가지고 또 벌레들 이런 게 많아가지고 작물에 해를 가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데, 물론 이제 작물에 따라서 어떻게 조치하는 방법이 다르겠지만 자기가 먹을 거니까 집에. 이거 시장에 내다 팔 때는 이렇게 키우면 안 되죠. 벌써 조금 벌레 먹고 이러니까 그럼 상품 가치가 있는 게 아니잖아요. 근데 자기가 먹을 거면 건강하게 키워서 힐링도 되고 이렇게 이런 게 더 저는 훨씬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. 예. 여기서 루꼴라는 굉장히 잘 자랐죠. 아까 뒤에 있는 거랑 같은 시기에 심었는데, 예, 땅이 다르니까 여기 밭은 여기 푸밭, 텃밭이죠. 여기는 뭐 몇 년 됐거든요, 만든 지. 매년 훨씬 더 좋아져요. 음, 루꼴라 싱싱하게 잘 자란 거 보시면.
요 루꼴라도 며칠 전에 따먹었는데 또 금방 이렇게 자랐어요.